최대한 간결하게 쓰겠습니다. 중학교 때 이상한 게 보였습니다. 한 2년 정도 봤던 것 같은데 6개월인가 1년 동안은 그냥 제가 계속 잘못 보는 거라고 생각하고 지내다가 어느 남자 아저씨가 매번 자려고 누워있을 때마다 인사하러 왔었습니다. 그때 아, 내가 사람을 보는 게 아니구나 싶었고 그때서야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초반에는 믿지 않았지만 내심 신경이 쓰이셨는지 이것저것 연락하시다가 무당을 찾아가게 됐고 그 분과 해결하여 중학교 때 이후로 아무것도 보지 않고 잘 살았는데요. 지금 하려는 말은 이게 아니라 정말 간단하게 적었습니다. 그 이후 지금은 제가 자취를 합니다. 제가 사는 집이 호텔, 게스트하우스, 숙박업소로 운영하다가 숙박업소 할 동네는 아니어서 그런지 아니면 장사가 잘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집주인이 건물을 인수하여 집 내부만 리모델링하고 원룸 오피스텔처럼 바뀌었습니다. 외관은 게스트하우스, 호텔 이렇게 적혀있는 건 똑같지만 안에 내부는 그냥 자취방입니다. 허름하고 구식 건물이 아니라 신축 건물 비슷하게 2년 안 된 건물이라 좋았는데 지금 이 집에서 산지 딱 2달하고 하루 됐습니다. 총 4번 이상한 일이 있었는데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원룸인데 방이 7평에서 8평 정도 되는 넓은 방이 있고 베란다지만 맨발로 다닐 수 있는 그런 공간, 방, 부엌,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굳이 나눈 이유는 저 나눈 공간마다 사이사이 문이 있어 1.5룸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 부엌이 있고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 직진하면 방문이 있습니다. 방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왼쪽에 큰 침대가 있고 그냥 직진하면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상한 일이 몇 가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제가 잘 때 부엌 화장실 문 모두 열고 잡니다. 자는데 부엌에서 자꾸 인기척이 들려 잠이 깼지만 무서워서 확인을 할 수가 없었고 눈 감고 소리만 듣다가 잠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에서 음식을 먹고 치운다고 부엌에 왔다 갔다 할 때 불 꺼놓은 화장실 부스 안에서 누가 서 있는 걸 봤는데 지나가면서 본 거라 어 뭐지? 하고 다시 돌아가서 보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세 번째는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서 주말마다 거의 같이 있습니다. 같이 자고 있는데 저랑 남자친구 모두 같은 방향을 보고 자고 있었습니다. 저는 바깥쪽이고 남자친구는 안쪽에서 자고요. 남자친구는 제 뒤통수를 보고 자고 있고 저는 맞은편 벽을 보고 자고 있는데 제 뒤에서 흐느끼는 소리에 새벽에 잠에서 깼습니다. 그때가 새벽 4시 초반이었고 다음날 출근이라 눈을 뜨면 잠이 깰까봐 잠 깼는데도 눈은 뜨지 않았습니다.
근데 흐느끼는 게 되게 서럽게 느껴졌고 끝까지 훌쩍이길래 남자친구가 꿈에서 안 좋은 꿈을 꾸는가 보다 하고 안 되겠다 깨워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등을 딱 돌리자 우는 소리가 안 들렸고 남자친구도 너무 평온하게 자고 있길래 남자친구를 흔들어 깨우며 왜 우냐고 물었더니 어? 뭔 소리냐고 하길래 뭐지? 하면서 바로 다시 자야겠다 하고 다시 등 돌려 누웠는데 그때 갑자기 소름이 확 끼쳤습니다. 남자친구가 울지 않은 거면 누가 운 거지 싶었고 생각해보니 울음소리도 남자 목소리는 아니었습니다. 이때까지 내가 그냥 착각을 했나 하고 넘어갔는데 마지막 엊그제요. 반 정도 확신이 섭니다. 일요일날 부엌과 방 사이에 문을 닫고 남자친구랑 같이 자는데 누가 부엌에서 엄청 크게 부엌 싱크홀? 스테인리스 그 부분을 엄청 두드리길래 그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너무 무서워 굳어있는데 혹시 옆방인가 윗방인가 하면서 가만히 소리를 들어도 너무 크게 들리고 방 울리는 거 없이 그냥 부엌에서 나는 소리였습니다. 계속 두드리다가 제가 진짜 너무 무서워서 일어나 남자친구한테 바짝 붙어서 팔 붙잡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소리가 엄청 큰데도 남자친구는 꿈쩍도 하지 않고 코 안 고는 남자친구인데 그 소리가 나면서부터 코를 골더라고요. 그래서 더 무서웠습니다. 혹시나 부엌에서 누가 들어올까봐 조심스럽게 방문을 잠궜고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탁 하고 소리가 멈췄습니다. 방은 어둡고 조용했어요. 정확히 눈 뜬 시간이 3시 42분이었고요. 그냥 모든 게 소름 끼치고 무서워서 남자친구를 깨울까 했지만 다음날 외근이라 운전해야 되는데 괜히 깨워 더 피곤해질까봐 못 깨웠는데 눈물 날 정도로 무서워서 밤새고 출근했습니다. 이제는 우연이나 착각을 했구나 라는 생각이 안 듭니다. 이후에 또 한 번 새벽에 이런 일이 있으면 이 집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걱정도 됩니다. 제가 제일 걱정인 건 남자친구의 시선입니다. 혹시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할까 봐요. 어제 자려고 누웠는데 엊그제 생각나면서 갑자기 확 소름 끼치고 오늘도 자다가 그러면 어쩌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혼자 자니까 더 무섭더라고요. 자기 전에 무서워서 전신 거울 뒤집어 놓고 불 켜놓고 TV 켜고 문 다 닫고 침대 제일 안쪽에 쭈구리처럼 누워서 울다가 잠들었는데 언제 또 이런 일이 일어날까 전 겁이 나 죽겠지만 남자친구한테 계속 무섭다 무섭다 하다가 저를 이상하게 볼까봐 걱정입니다. 남자친구도 저 중학교 때 저 일은 자세히 모르지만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 그냥 이제부터는 조용히 있어야 할까요? 또 혹시 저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1년 계약했는데 집에서 나올 수도 없고 답도 없습니다.
1년 계약이 문제가 아니고 당장 이사 나오세요. 부모님 집으로 들어가던가요. 귀문이 열린 것 같네요. 그냥 참고만 있지 말고 하루빨리 부모님께 말씀하시고 빨리 조치하세요. 남친 그 소리 들은 거 아니야? 들었는데 순이가 딱 붙어서 무서워하는 것 같으니까 일부러 코 고는 소리 내서 안 들리게 해주려고 했거나 자기도 무서워서 일부러 코 고는 소리 낸 거거나. 근데 별말 안 하니까 자기가 잘못 들은 줄 아는 건가? 부모님한테 다시 말씀드려서 상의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혹시라도 이사 못 가시는 경우를 생각해 일단 방어책으로 글을 써드립니다. 일단 집안에 커튼이란 커튼, 블라인드란 블라인드 싹 다 젖히세요. 그리고 집안에 불을 다 켜놓으시고, 그리고 매일매일 집안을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세요. 책이나 이런 것들도 웬만하면 책장에 다 꽂으시고, 그리고 뭐 아이돌 포스터라든지 그런 것들도 싹 다 떼서 돌돌 말아 태우시고, 왜 일본 공포영화 이런 데 보면 방안이 되게 지저분하고 어두운 집에서 사는 주인공이 나오잖아요. 그게 이 영향입니다. 불이란 불은 다 켜시고 침대 밑이든 책상 위든 모조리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책상 위에 먼지 같은 것들도 깔끔하게 청소하시고요. 선반 위, TV 뒤쪽 등의 먼지도 최대한 청결하게 닦으시고요. 그리고 성경책 읽는 소리 같은 영상 틀어놓으세요. 이래도 계속 그 아저씨가 나온다면 그 집은 그냥 빨리 버리고 도망가시기 바랍니다. 저도 정말 이런 거 안 믿었거든요. 진짜 한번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귀에 남자 목소리로 얘기하는 게 선명하게 들려 그날 귀 막고 엄청나게 비명을 질렀거든요. 점심 시간이었어요. 엄청나게 비명을 질러 동네 사람들이 다 뛰쳐나왔었고, 진짜 그날 엄청난 충격에 화장실도 혼자 못 가고 씻는 것도 혼자 못 씻어서 사람 앞에 앉혀두고 씻었습니다. 유명한 무당집에 갔는데 신내림 받아야 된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통곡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스님께서 부적 하나 해주신다고 주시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갑자기 입 밖으로 욕설 같은 게 막 나오려고 목구멍까지 차오르는데 간신히 참았었거든요. 진짜 욕설이 입 밖으로 나올 것 같았어요. 이게 그 TV에서 보던 빙의 같은 건가 싶어서 너무 무서웠네요. 진짜 저는 경험자라 아무튼 그 이후로 신내림도 안 받고 10년을 넘게 아무 사고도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직장도 잘 들어왔고, 아 진짜 무서웠던 기억인데 진짜 그 사건 이후로 영적인 존재가 있긴 있나 보다 믿고 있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눌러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